다음 세대를 통한 제2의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있는 유스비전 미니스트리. 영적 혼돈과 무질서, 타락으로 세상과 교회마저 물들어버린 이 시대에 다음 세대와 교회를 세상과 결코 타협할 수 없는 그리스도인의 강한 군사로 훈련시켜 다시 세상에 보내고 있는 유스비전 미니스트리. 복음이 사라지고 변질되어가는 이 땅의 교회를 깨우기 위해 소망이 사라진 세대를 향하여 회복의 말씀을 선포하기 위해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달려왔습니다.
은혜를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살아계심을 느꼈고 열정.
유스비전 캠프는 내가 봤던 최고의 수련회다.
명불허전입니다.
영적 목마름을 단번에
치유자 회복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것이어서
아니면 진짜 후회해요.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유스비전.
역시 수련이
진짜로 재밌었어요. 겨울에도 올 거예요. 제 인생을 바꾼
평생 오고 싶은 캠프.
비전이란 믿는 사람들의 모임 신라면이다! 뜨겁고 매운맛을 보여주기 때문이다. 재밌어서 판타스틱.
별똥별이다. 하늘에서 내 마음에 은혜를 떨어뜨려줬습니다. 저 같은 중고인들도 꼭 추천드립니다.
평범한 사람이지만 하나님께 붙들리면, 성령께 붙들리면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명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주신 비전을 발견해서 사람 살리는 하나님의 지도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잠자는 자들 가운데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너희들은 일어나라!
민족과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외침, 잠들어 있는 영혼을 보시며 아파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을 외치는 유스비전 캠프.
목사님께서 캠프가 많이 죽어있고 살아있는 캠프를 찾기가 너무 힘들다고, 우리가 영혼을 살리는 캠프를 하자고.
처음에 딱 도착했을 때 이렇게 막 스태프들도 다 어리더라고요. 중고등학생들이고 목사님 사모님 외에는 어른이 없고 진행하는 분들이 다 어려서 이게 다 잘 될 수 있을까 이런.
왜냐하면 저희 팀원들은 모두 다 정말 하나같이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신 것 같아요.
우리 청년 대학생들 세상으로 나갔어도 너무 이뻐요. 우리 어른들을 봐도 너무나 이뻐요. 이 마음이 우리 목사님들의 마음이고 전도사님, 선생님들의 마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 같은 자를 쓰실까? 쓰십니다. 여러분 교회 쓰십니다. 작다고요? 아니요, 쓰십니다. 여러분 교회도 할 수 있습니다.
분위기가 되게 많이 바뀌었어요. 다들 원래 오면은 좀 겉돈다 해야 되나? 수련회 좀 계속 다니고 나서는 다들 되게 더 사랑하는 것 같고
찬양다운 찬양을 하게 되었고 또 교회 안에서 기도 모임이나 이런 것도 좀 많아지고.
다음세대 부흥 사역을 이어오고 있는 유스비전 미니스트리가
2022년 여름 유스비전 캠프가 한국침례신학대학교에서 열렸습니다. 유스비전 캠프는 17년 동안 변함없이 예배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7년 연속 1년에 두 차례씩 참여하는 교회가 있는가 하면 이번에 참석했던 교회들이 또다시 참여를 희망하는 등 참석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많은 경험으로 하나님을 만나뵐 수 있게 되어서 좋은 것 같고요. 다음에 오게 된다면 또 올 것 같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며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유스비전 캠프, 건강한 교회를 세우고 다음 세대를 부흥시키는 귀한 자리가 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유스비전 캠프는 노는 캠프가
아닙니다. 유스비전은 우리 놀고 얻어가는 것보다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유스비전 은혜 받으러 오세요.
말씀, 찬양, 기도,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 가운데 치유와 부흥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약한 자, 작은 자, 미련한 자를 사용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붙들린 한 사람을 통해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의 역사가 쓰여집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헌신으로 많은 사람들이 섬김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아십니까? 그 섬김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다는 걸 아십니까, 여러분?
유스비전 사역은 무명한 사람, 무명한 교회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열심은 잃어버린 영혼을 향하여 있습니다. 예수의 흔적을 내 몸에 지닌 그리스도인이 되어 민족과 열방을 향하여 나아가야 합니다. 유스비전 미니스트리는 모든 열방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날까지 순교자의 삶, 십자가를 지고 가는 제자의 길을 걸으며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할 것입니다.
새로운 회복과 부흥을 일으켜 주시려고 오신 것입니다. 그런 영적 회복과 부흥이라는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까? 예수만이 희망입니다. 예수만이 길입니다. 예수만이 진리입니다. 예수만이 생명입니다. 예수만이 답입니다. 두 손 번쩍 들고 예수가 답이다. 세 번 시작.
거룩한 승리의 행진에 동참하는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할 것입니다. 그 새 역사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지금 학생 때부터 청년 때까지 오다 보니까 새롭게 다가오는 부분이 많고 항상 이제 목사님이 주신 말씀도 이제 올 때마다 새로운 말씀, 정말 좋은 말씀들 많이 해주셔가지고 항상 새롭게 은혜 받고 가서 매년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원래 정말 저 중심에 제가 선택하는 삶을 사는 것이 좋은 삶이라고 생각했는데 캠프를 통해서 주님이 제 안에 계시면 어떤 힘든 일이든 다 이겨낼 수 있고 담대히 나아갈 수 있음을 확신하고 주님이 살아계심을 정말 크게 느꼈습니다.
아멘. 유스비전 캠프
짱이에요!
이 시대는 정말 폐역한 시대이고요. 정말 하나님 믿지 않으면 지옥불에 갈 수밖에 없는 저희들이기에 정말 하나님의 체험을 하고 성령님의 정말 뜨거운 열정을 품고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원합니다. 정말 부모님이 자식들 정말 사랑한다면 유스비전 꼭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